안녕하세요. 베이스캠프 국어과 강사 오준호입니다. 2023년 1학기 기말고사 국어 내신 경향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학교는 동명여고 1학년입니다. 자, 시험 연도는 뭐 아시니까 넘어가고요. 출판사는 미래엔이었는데 뭐 출판사는 의미가 크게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출판사보다 프린트가 훨씬 많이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 시험 범위 및 출제 문항 개수를 한번 살펴볼까요? 고전시가 프린트 고려가요에서 가시리 서경별곡이 출제됐고요. 교과서 향가 제망매가랑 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 나, 다로 나왔고요. 표현상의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가 1번이었고요. 외적 준거에 따른 작품 감상 문제가 2번이었습니다. 작품을 내용을 이해하는 내용일치 문제가 3번이었고요. 그 다음 고전시가 교과서 및 프린트 합쳐서 시조 5편에서 전체 5편의 표현상의 특징을 비교하는 가장 최고난이도 문제가 한 문제 출제됐어요. 선지가 완전 수능형 용어를 많이 쓰고 있는 선지였기 때문에 요 문제가 진짜 학생들의 멘탈을 아주 강하게 흔들었을 문제입니다. 5번은 작품 내용을 이해하는 문제, 그래서 내신형 선지였고요. 내용일치 문제입니다. 고전시가 프린트 시조 4편에서 전체를 또 비교하는 표현상의 특징 문제가 나왔어요. 위에랑 똑같죠? 근데 얘는 4개기도 하고요. 말이 쉬웠기 때문에 얘보다 난도는 낮았습니다. 그 다음 작품 내용을 이해하는 내용일치 문제, 외부 작품을 활용해서 비교하는 표현상의 특징 문제. 상춘곡, 길었는데 길어서 열심히 선생님도 강의를 했거든요. 문제가 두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 문제 하나, 내용일치 문제 하나. 그러니까 딱 반씩 나왔죠? 중요한 거 하나씩. 근데 또 내용일치 문제는 외부 작품이랑 비교하는 문제라서 단독으로 출제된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문법이에요. 객관식 나머지는 다 문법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 문법이기 때문에 양이 되게 많아요. 문법량이. 그래서 11번은 음소리 끝소리 규칙, 12번은 자음과 모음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13번 모음을 이해하고 있는가, 14번 비음화를 이해하고 있는가, 15번 비음화와 유음화를 이해하고 있는가, 16번 호쌍 겹받침과 함께 그것들의 연음 과정을 이해하고 있는가, 국외음화를 이해하고 있는가, 음운 탈락을 이해하고 있는가, 음운 탈락을 이해하고 있는가, 음운 변동 양상을 복합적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아주 아주 전체적으로 시험 범위 다해서 조금 조금씩 골고루 한 문제씩 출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요. 그 다음 그리고 서술형 6개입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막 어지러워요, 머리가. 다만 이번 서술형은요, 이번 동명 서술형은 이전의 서술형이랑 다르게 단답식에 더 가까운, 답이 그니까 똑 떨어지는 서술형으로 출제가 돼서 학생들의 부담이 조금 줄었을 겁니다. 그래서 서경별곡에서 서술형 1번, 작품의 소재의 의미와 구절의 의미를 묻는 문제. 내용 자체는 특이하지 않아요. 근데 조건 맞춰서 적어놓는 게 중요하고요. 제막매가에서 학습활동 작품과 비교하는 문제, 뭐 특이한 점 없습니다. 학습활동 이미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고전시가 시조 이 몸이 죽어가서 보기를 활용하여 특정 시어의 의미를 적는 문제, 기본 문제예요. 음운과 음운 변동, 서술형 4번 같은 게 여러분들이 머리를 써가지고 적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모음의 변화에 따른 입의 모양과 혀의 위치, 혀 높낮이 변화를 싹 다 서술하는 문제. 사소하게 깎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서술형 5번 음운 변동 현상을 서술하는 문제. 서술형 6번 후행하는 형태소의 종류. 뒤에 오는 형태소가 실질 형태소냐 형식 형태소냐에 따라서 연음이 어떻게 되고 음절의 끝소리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아주 핵심에서 출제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 유형 비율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하늘색은 문법 문제의 비율이고요. 나머지가 문학이에요. 왜냐면 진짜 선생님들이 계산을 딱 해서 서술형까지 포함해서 반반 내셨습니다. 문학 반, 비문학, 문법 반. 그래서 나머지 이 퍼센티지는 문법의 퍼센티지예요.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 문제가 19.2%, 내용일치 문제가 15.4%, 문학 서술형 문제가 11.5%, 내용일치 표현상 특징 복합 문제는 왜 퍼센티지가 없냐면 한 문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쌤이 분석해 놓은 것 좀 읽어볼게요. 그래서 뭐 문법 문제가 총 26문제 중 50%인 13문제였다. 그리고 나머지 50%도 전체가 싹 다 고전문학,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시험 범위가 고전문학 반, 문법 반 끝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아주 그냥 이번에 시험 문제 자체가 뭐 쉽든 어렵든 간에 그냥 공부하기가 솔직히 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 문법 문제 중에 음운이 좀 자세하게 출제됐어요. 음운 변동 말고 음운 자체가, 사실 음운 자체는 원래 중3 시험 범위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운을 스쳐가듯 보고 똑바로 안 해온 학생들은 어?
너무 어려운데? 이랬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문학에서 또 특이할 점은요, 내용일치 문제보다 표현상 특징 문제가 한 문제 더 많았다는 거. 그러니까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보다 그 안에 쓰인 표현상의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가 더 많았는데, 학생들이 사실 내용도 내용인데 내용은 다 이미 어느 정도는 알려주잖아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근데 표현상의 특징도 안 알려주는 건 아니지만 용어 자체가 어려우니까 헷갈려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부분을 좀 많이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총평입니다. 총평. 그래서 동명 시험이 항상 그래요. 학기 초에는 교과서 중심으로 진행을 하는 듯 싶다가도 결국 학기가 계속 진행되다 보면 프린트가 왕창 나오고 프린트로만 거의 이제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프린트가 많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학생들한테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뭐 고전문학도 프린트 작품으로 나오고 문법도 프린트물을 주고 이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가끔 선생님들이 반마다 좀 설명을 달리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제 취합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좀 메꿔 나가는 것도 중요하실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설명해 주신 걸 다음 수업 때에 수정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문학이든 문법이든 설명을 이렇게 설명했는데 아니다, 이게 맞다 하고 다음 수업 때 수정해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선생님들도 사람이니까. 근데 그런 부분을 제깍제깍 체크를 잘 하시고 여러분들도 수정을 잘 하셔야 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학생들이 이번에 좀 고생이 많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열심히 다 노력을 해줬습니다, 학생들이. 자, 그럼 2학기 대비 방향. 2학기 때는 뭘 해야 될까? 역시나 문법입니다. 아이고야, 그쵸? 왜 그러냐면요, 동명 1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 50%나 내가지고 문법이 왕창 나온 것 같이 보이죠? 물론 개수로 따지면 왕창 나왔죠. 하지만 고1 때 해야 되는 문법 범위 중에 이제 의문변동 하나 한 거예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공통 1학년 문법 범위인 한글 맞춤법, 문법 요소, 중세국어 문법 3개는 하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이거 다 2학기 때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2학기 때도 문법 부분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동안 가지고 계셨던 문법의 개념에 대한 정립을 싹 다 찬찬히, 내가 지금 잘 모르는 거, 뭐 용언의 어간어미, 형태소 모르는 것들, 선어말어미가 뭐냐, 어말어미가 뭐냐, 이런 것들의 개념을 다시 한번 차근차근. 그래서 잘 모르신다, 자율학습도 하셔야 돼요. 놀지 마시고. 아니면 특강을 통해서 실제로 지금 문법 특강이 진행이 중이고요. 그래서 진행 중이라서 이제 중간에 들어오기는 어렵겠지만 학생들이 방학 기간에 문법적 기초를 다시 체크하는 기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또 2학기 중간고사가 끝난 다음에 다음 해설 강의에서 만나도록 합시다.